어른들이 썼던 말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말 혹시 아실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 지역이라는 공통의 키워드로 세대 간의 소통을 하며 서로 스며드는 세대 간의 스밈 토크쇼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세대 간의 스밈 토크쇼 진행을 맡은 스밈 기획단의 청춘 대표 이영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청년 대표를 맡은 진한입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스밈 기획단의 청년 대표이자 지역 문화기획자 역할을 톡톡하게 해주시는 진한 후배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진한 후배님.
반갑습니다.
네, 진한 후배님은 우리 동네 진해에서 정말 많은 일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대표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문화기획자라는 단어가 진해에 있기 전부터 지역 문화기획자로서 진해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그래서 청년들과 함께 만든 문화기획 전문회사 주식회사 진한컴퍼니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에 예비사회적 기업도 됐고요.
예, 우리 동네를 정말 사랑하시고 항상 힘써 주시는 그 대표님께 진짜 감사드리면서 이런 후배님이 계시니까 진짜 든든하더라고요. 진한 후배님이 사실은 진해가 고향이라고 들었는데 맞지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진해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자라고 있고, 어쩌다 보니 진해의 어떤 자원들을 활용해서 콘텐츠도 만들고 문화기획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계속 이제 삼십팔 년째 진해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진한 후배님이 생각하는 진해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진해가 매우 조용하고 살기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른 지역이나 다른 나라로 가려고 해도 가지 못하더라고요.
못 가죠.
네, 너무 살기 좋고 너무 조용하고, 그래서 좀 그 고요한 그 지역만의 특징이 저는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진해에 대해서 언제부터 애정이 생겼을까요?
저는 사실 부끄러운 얘기지만 뭐 애향심이라든지 진해에 대한 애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처음부터 있지는 않았고요. 사실 진해에 대해서도 아는 게 거의 없었어요. 근데 문화기획자로 활동을 하면서 지역에 대한 조사를 하고 공부를 하면서부터, 아, 우리 지역에도 이런 게 있었어? 아, 우리 지역에도 이런 숨겨진 이야기들과 자원이 있구나, 이런 것들 느끼면서부터 아, 진해가 참 매력적이고 더 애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음, 너무 좋죠. 그러면 우리 진한 후배님께서 특별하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진해 공간이 있을까요?
저는 진해 경화동에서 나고 자랐고, 그리고 이제 해군사관학교 쪽에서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는 자랐는데, 그래서 곳곳에 저의 추억과 소중한 기억들이 남아 있는데요. 네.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저한테 가장 꼽히는 곳이라면 여좌천인 것 같아요.
네, 여좌천 너무 아름답고 좋은데 사실 사람들은 벚꽃이 핀 여좌동만을 기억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시사철 이제 여좌동 주민분들과 사계절 내내 여좌천을 지니면서 어, 꼭 벚꽃이 없는 여좌천도 아름답다는 걸 느끼고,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의 동료들과 그리고 주민들과 저희 함께하는 사람들과 여좌천에서 뭐 이것저것 많이 하다 보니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어가지고 여좌천이 매우 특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음, 아, 그렇다면 혹시나 다른 이렇게 지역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한테 특별히 추천해 주고 싶은 진해의 공간이 있을까요?
뭐 너무 많지만 그중에서 최고, 단연 최고로 뽑는 것은 블라썸 커뮤니티 센터. 저 이건 약간 사심 담아서, 네.
네.
<laughs> 블라썸 커뮤니티 센터의 벚꽃 식혜가 아주 맛있기 때문에 그걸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laughs>
이건 여좌동 주민분들이 이제 직접 벚꽃 식혜를 만드셔가지고 판매도 하시고 하는데, 거기에 관련 그 벚꽃 관련된 식품이나 상품들이 매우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추천드리고 싶고, 또 혹시나 허기지거나 조금 기력이 딸리실 때는 저희가 행사나 어떤 중요한 일들이 끝나면 꼭 가는 식당이 있거든요.
어,
이동에 그 갯마을 산낙지를 이제 요리하는 곳이 있는데 그곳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그,
저도 한번 꼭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네. 그거 가, 다녀오시면 아마 몸에 기운이, 그리고 벚꽃 식혜를 후식으로 꼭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그럼 이제부터 세대 간의 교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선배들에게 세대 간의 차이를 혹시 느낄 때가 있었을까요?
세대 간의 차이는 뭐 날 수밖에 없는, 생길 수밖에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많이 느낄 때가 이야기를 듣지 않으실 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통이라는 건 주고받고 이게 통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어, 일방적으로 후배들이니까, 어리니까, 젊으니까 이야기를 듣지 않으시고 귀를 닫을 때, 그리고 뭔가 후배들이 무언가를 하려고 했을 때 이미 다 해본 거다, 이것들은 해봤자 소용없다, 이런 식으로 약간 쓸데없는 걸로 만들어 버렸을 때 세대 간 차이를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저도 좀 반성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그러면 서로가 이렇게 살아온 세월이 다르다 보니까 조금 이해하기가 좀 힘든데요. 그럼에도 선배들에게 배울 점이 있다고 한 점은 있을까요?
네.
예.
저는 많은 부분들을 선배님들께 배우고 있거든요. 그런 말 있잖아요. 젊은이들에게는 어떤 그 젊음과 그런 힘이 어, 그 사람의 어떤 능력이라면, 어르신들의 그 백발은 그 사람의 영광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런 것처럼 저는 그 세월을 버티고 그때까지 이렇게 지켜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특히 제가 배우고 싶은 점들은 이렇게 영순 선배님처럼 어, 젊은 사람들, 후배들의 이, 후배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을 볼 때, 아, 저게 쉽지 않다라는 걸 저도 많이 느끼거든요.
맞아요. 음.
요즘 저도 이제 저의 후배들을 만날 때가 있는데 쉽지 않은데 그런 점들이 참 존경스럽고 배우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요. 또 어찌됐든 젊은 세대들보다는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오랫동안 버티고 지켜주시고 그런 모습들이 아, 좀 많이 요즘 세대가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니, 우리 후배님께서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까 제가 좀 더 또 분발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겠습니다.
지금도 훌륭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그러면 앞으로 진해를 함께 살아갈 선배들에게 이렇게 좀 바라고 싶은 점이 있을까요?
네. 저는 진해에서 나고 자랐지만 여좌동에서 살, 살아보기도 했었고 지금 일로, 일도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어른분들이 조금은 그래도 조금 뭐랄까 조심스러워 하시는 점들이 있으셨는데 그래도 지금은 마음을 활짝 열어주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 선배님들께 후배들도 노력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뭔가 생각 없어 보이고 그냥 노는 것만 좋아하는 것 같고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지만 지금 세대에 있는 살아가는 후배들은 그 후배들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답답해 보이고 어설퍼 보이고 그것들이 이해가 안 되신다 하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 이해해 주시기를, 그리고 조금 더 하- 마음을 열어서 함께 해 주시기를 저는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예. 저도 어찌 보면은 선배로서 이렇게 우리 후배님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배님들은 경험치가 조금 있다는 그, 것이고, 또 청년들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 구세대와 신세대가 이렇게 그 합치면은 너무 좋은 에너지가 발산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저 아쉽지만 토크쇼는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네요. 말은 그 시대와 세대를 대변한다고 해요. 세대 간의 이해를 돕고자 어른들이 썼던 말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혹시 우리 진한 후배님 이 말 혹시 아, 아실까요?
옥덜매.
네.
음, 약간 옥동자도 생각나고 재떨이도 생각나고 네.
아, 그렇죠. 개그맨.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어, 어, 사실 뭐 여기서 모르는 척을 해야 되겠지만 제가 또 그렇게 또 요즘 청년은 아니다 보니 이게 이제 저희 부모님이나 선배님들이 쓰시는 단어를 들어가지고 혹시 이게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라는 뜻이 아닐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제가 모르는 척을 하고 넘어가야 되겠지만 근데 제가 아는 단어라서 혹시 근데 일부러 지금 저한테 이걸 가지고 오신 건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그게 아니라 이제 이 옥덜매는 우리들이 칠십, 팔십 년대 우리 개그맨이 아시죠?
네.
옥동자.
네.
예. 그때 한참 그때 유행했던 단어거든요. 저도 좀 상태가 그래서 그러는데 옥상에서 떨어진 메주라고, 이제 메주의 뜻이 조금 못생긴 애, 옥상에서 <laughs> 떨어진 메주입니다.
음. 아이고, 그럼 영수 선배님은 전혀 상관없는 단어네요.
아유, 아닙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진한 후배님께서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좀, 좀 이야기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한 지역에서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은 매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사람이 이 지역을 떠난다는 것은 그 한 사람의 세월이 떠나간다라고도 표현을 하고, 그 지역을 오래 살아온 한 사람은 그 지역의 박물관이, 도서관이 된다고도 하는데요. 어떤 특정 사업이나 어떤 이익만을 위해서 특정 목적을 가지고 진해 지역에 다가오고 어, 살아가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찬찬히 지켜보시면 매우 매력이 큰 동네거든요. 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시간을 두고 찬찬히 살펴보시고 알아가시고 사귀어 보시면 눈앞의 이익보다 훨씬 큰 의미가 있는 곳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쉽게 다가오시기보다는 조금 쉬운 마음으로 오시되 조금 더 시간을 두시고 사람들도 만나고 지역을 알아가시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 또 진해가 고령화가 심화되어 있지만 어른분들이 매우 쿨하시고 마음이 열려 있으니까 조금 더 어른분들께 관심을 가지시고 다가가시면 좋은 인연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진짜 너무 멋진 말씀입니다. 예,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주신 우리 진한 후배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이야기 진짜 고맙습니다. 저 마지막으로 서로서로가 스며들기 위해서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하이파이브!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